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이 차량 트림명은 RS5 3.0 TFSI 콰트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연식이 2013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11만 6천 킬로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교체 부분은 프론트 휀더 부분에 한번 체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딱 보시면 전면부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2013년식이라고 하더라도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듭니다. 딱 봤을 때 너무 세련된 디자인인 거. 사이드 미러. 이쪽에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도어 트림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보시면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블랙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데 시트 상태도 지금 보시면 아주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 내부 상태 육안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이 차량은 이제 인젠 테크놀로지 오픈 흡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따로 튜닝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메인텍 배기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교체가 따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까지 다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꽤 깊이가 깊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실내 공간 보여드리고, 네, 전반적인 상태 봐주시고 아마 이따가 시동 걸어보면 또 엔진 소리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제가 운전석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지금 소리 들리셨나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메인텍 배기 변경을 다 튜닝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운드 같은 경우도 아마 매니아분들은 다 한 번만 들으셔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면 paddle shift도 이렇게 아우디 이렇게 연장되어 있는 디자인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지금 보시면은 D컷 스티어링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HUD 지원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11만 6,663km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클라이드 코리아 12.3인치 화면 보실 수 있으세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티맵, 카카오맵, 유튜브까지 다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한번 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주행 모드, 컴포트 이렇게 dynamic, individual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소리를 좀만 줄이고. 그리고 메뉴로 한번 가볼게요. 내비게이션 한번 들어가 보면 지금 내비게이션 화면, 네, 반응 속도 이렇게 봐주시고, 음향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뱅 앤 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뭐 CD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으세요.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버튼 상태에 뭐 지워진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지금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들, 요런 부분들도 이제 그 카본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 차량들은 이렇게 카본으로 도배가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차키 같은 경우도 스페어 키까지 이렇게 두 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armrest 공간 12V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상단에 보시면 ETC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그 선루프가 또 들어가 있어요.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루프까지 뭐 옵션, 이런 옵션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2열 컨디션도 한번 쭉 봐주시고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입고 전에 엔진 오일, 그리고 미션 오일, 그리고 전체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까지 다 교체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만큼 관리 정말 열심히 또 깨끗하게 잘 하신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